안녕하세요. 채비가나 프로입니다. 오늘은 다운스윙 때 체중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체중이동을 하면서 많이 나오는 실수는 이제 체중이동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 이제 회전이 끝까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동만 하다 보니 회전이 안 돼서 스웨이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. 두 번째는 체중이동을 하고 돈다고 돌았지만 헤드가 이 하체 움직임에 따라오지 못하고 열리면서 이제 슬라이스라든지 생크가 나는 경우도 많거든요. 체중이동 연습을 조금 더 실수 없이 하는 방법은 이제 체중이동을 극단적으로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번에는 편안하게 치면서 그 동작들이 천천히 몸에 배이게 하는 연습 방법인데요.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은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치고 오른다리를 완전히 뗐다가 다시 땅에 내려놓는 건데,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제 임팩트를 하기 전까지는 다리가 떨어지면 안 되고요. 임팩트를 하고 난 다음에는 확실하게 떼서 다리를 앞쪽으로 놔주실 건데, 이때 발 전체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발가락만 살짝 된다는 느낌으로 이제 움직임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. 치고 떼서 살짝. 이 체중 이동이 이제 많이 어색하신 분들은 이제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되거든요. 이렇게 치고 나서 오른발바닥에 체중이 다시 구십 퍼센트 이상 실렸다면은 이제 체중 이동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고, 하면서 찾아야 되는 포인트가 치고 난 다음에 오른다리의 체중이 얼만큼 남아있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백스윙 치고 떼서 살짝. 지금처럼 백스윙을 하고 치고 떼서 살짝 뒀을 때 왼다리의 힘이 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많이 힘들고 이렇게 흔들리는 움직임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, 이때 잘 움직임을 잡아놔야 내가 체중 이동을 할 때 이 왼다리 축이 확실하게 튼튼하게 받쳐줘야 내가 체중 이동을 하면서 회전까지 마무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연습으로 이제 왼다리에 체중을 싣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축을 만들어서 내 회전까지 완벽하게 만들어 줄 수 있게 하는 게 이 연습의 목적이고요. 제가 추천하는 연습 방법은 지금처럼 백스윙 치고 떼서 살짝, 이 연습을 연속으로 대여섯 개 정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오른 발바닥 끝으로만 충분히 중심을 잡을 수 있다면은 이제 그 다음번에 치는 샷은 좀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치면서 이 두 개의 갭 차이를 줄여나가는 건데, 이 두 개의 갭 차이는 회원님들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좁아지기 때문에 이제 크게 생각할 거 없이 치고 다리 떼는 연습 다섯 번, 편안하게 치는 연습 세네 번, 요런 식의 비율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어, 나도 모르게 체중이 치고 나서 다 넘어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. 이 연습 같은 경우에는 내가 까먹지만 않고 생각하면서 친다면은 무조건 체중이 넘어갈 수밖에 없는 연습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잘 안 되더라도 좀 꾸준히 연습을 하면서 내 몸이 기억할 수 있게 네, 예쁜 스윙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